안녕하세요. 삼촌이 알려줄게 방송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윈도우에서 기본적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는 백업에 대해서 알아봤죠. 백업을 했으면은 이제 복원도 할 줄 알아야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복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윈도우 탐색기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백업을 할 때 여기 D 드라이브다 했죠? 윈도우즈 이미지 백업. 자, 보면은 폴더가 3개예요. 그러면 복원을 할 때 이 셋 중에 어떤 거를 복원을 하냐? 기본적으로 윈도우즈 이미지 백업이라는 폴더, 여기 있는 파일을 복원하게 됩니다. 나머지 두 개는 안 해요. 만약에 이 폴더를 복원하고 싶다면은 이 폴더를 바꿔주세요. 폴더명을. 그리고 이 폴더명을 기본적으로 윈도우즈 이미지 백업이라는 폴더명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 폴더가 복원이 됩니다. 자, 우선 기본으로 잡혀있는 거 이걸 복원을 할게요. 복원을 할 때 먼저 키보드의 Shift 키를 눌러주세요. Shift 키를 눌러준 상태에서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고 전원, 그리고 다시 시작, 이거를 눌러주세요. 윈도우가 종료되면서 옵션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중간에 있는 문제 해결을 클릭하세요. 그 다음 화면인 문제 해결 화면에서는 고급 옵션을 클릭하시고요. 고급 옵션 화면에서는 오른쪽 아래에 있는 시스템 이미지 복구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재부팅을 하게 됩니다. 자, 재부팅 중이죠? 재부팅이 완료가 된 후에는 이런 화면이 나올 수도 있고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계정이 비번이 설정되어 있다면 이런 화면이 보이고요. 비번이 설정이 되어 있지 않다면 바로 복원 진행창이 보여집니다. 저는 비번을 설정해 놓았기 때문에 계정명을 클릭하겠습니다. 그 다음 비번을 입력을 해서 클릭하시고요. 자, 여기서는 다른 것을 건들지 말고 다음을 클릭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다음을 클릭하시고요. 여기서도 다른 것을 보지 마시고 그냥 마침을 클릭하세요. 그리고 얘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복원이 진행됩니다. 복원 진행을 완료하면 다시 시작 버튼을 클릭하시거나 기다리시면 자동으로 재부팅되어 복원하고자 하는 시점으로 윈도우는 복원이 됩니다. 복원 역시 백업처럼 쉽죠. 이렇게 백업과 복원으로 여러분의 PC를 잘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백업과 복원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